네, 볼주 여러분, 저는 잠깐 제27 원주교회에서 한 뭐 교회에서 오토바이 타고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는 바닷가로 왔는데요. 우리 이제 저기 우리 잠바 입으신 장로님께서 이 교회의 장로님이신데 교회를 짓는 그 땅을 좀 교회에 헌납해 주셨고 교회 건축을 위해서 오랫동안 기도를 해오셨대요. 근데 이제 이런 전국 원주민들이 땅은 갖고 있는데 건축을 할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바닷가에 있는 이 땅을 이 집사님께서 가지고 계신데 여기 바닷가와 한 20헥타르를 <laughs> 갖고 계시더라고요. 20헥타르를. 그래서 여기 있는 바닷가 너무 경치가 좋죠. 제가 항상 꿈꾸던 건데 여기 바닷가 여기 앞에 있는 이 위치한 땅을 사실 팔려고 그러셨대요. 교회를 짓기 위해서. 그래서 이번에 코로나 때에 작년인가요? 네, 프랑스 부부가 와서 여기를 보고 자기네가 사겠다고 여기 자기네가 사겠다고 계약금을 이제 지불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상관없다, 그냥 일시불에 지불해도 된다, 한 번에. 그러고 나서 이제 자카르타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그 돈을 지불하기로 된 날짜가 돼서 연락을 했는데 그 부부가 코로나에 걸려서 죽었다는 거예요. 이 땅을 사기로 했는데. 그래서 집사님이 이제 교회를 너무 짓고 싶어서 이 땅을 거기에 팔면 지금 저희가 짓고 있는 거기에 교회를 지을 생각이었는데 땅을 못 팔길래 가지고 너무나 교회를 세우고 싶은 마음에 간절한 가운데 너무나 아픈 마음 가운데 있었는데 2주 전에 저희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여기다가 교회를 세워주겠다. 그렇게 연락이 와서 처음에 안 믿었다 그래요. 갑자기 모르는 사람들이 와서 연락이 와서 뭐 한국 사람이 와서 교회를 지른다 하니까 안 믿겠죠. 그런데 자재가 들어오고 저희 직원들을 보내고 하니까 그때서야 믿게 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항상 이런 바닷가 경치 좋은 곳에 우리 선교센터도 짓고 선교식 훈련원도 짓고 예수제자 신학교도 짓고 그런 항상 미션센터를 짓는 것을 꿈을 두고 이제 기도를 했는데 어제 오셨던 14 원주님께 사모님이 이제 알로르섬에 저희 1헥타르 기도원 부지를 헌납해 주셨잖아요. 네, 그분께서 이제 제 비전을 함께 나눴던 거예요. 근데 그 얘기를 딱 듣자마자 집사님이 아! 이 땅은 박성교사님의 겁니다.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서 성령님도 팍 심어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마음 변하기 전에 뭐 장로님, 또 권사님, 자기 와이프 권사님하고 자녀가 세 분인데 세 명 자카르타 또 발리에서 공부하고 있다면 다 연락을 해서 야, 이 땅 우리 요번에 교회를 헌납하신 박성교사님, 짓고 계신 박성교사님께 드릴 거야.
너희들 다 동의하지? 부인도 동의하고 자녀 3명이 다 동의했다 그럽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를 데리고 선교사님 제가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이 땅은 선교사님 겁니다. 아니 무슨 말씀을 해요? 아, 이 땅은 선교사님 거예요. 제가 이거 교회 지으려고 이 땅을 팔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못 팔게 하시고 지금 교회를 거저 주셨으니 이 땅 선교사님이 가지셔서 하나님 사업에 사용하십시오 라고 해서 이 바닷가 보이는 이 땅을 한 여기 뭐 한 기레기가 한 100m 되고 저 위에가 한 50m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뒤에 20헥타르가 있다고 합니다. 와, 제가 이런 거를 두고 사실 알로르 섬에서도 이제 한 집사님이 계셨어요. 거기 제가 지난번에 한번 소식을 보낸 적이 있는데 그 땅을 좀 헌납해지기를 계속 얘기했는데 헌납을 안 하시더라고요. 자기는 팔아야 된다고. 그래서 오늘 더 이상 얘기 안 하고 말았는데 하나님께서 더 좋은 땅과 더 넓은 땅을 이번에 무료로 얻게 해주셨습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제가 정말 꿈꾸거든요. 그래서 한국에서 좀 선교사 오고 외국에서 선교사들 또 은퇴하신 분들 또 한국에서 단기 선교사 분들 오시면 이런 곳에서 뭐 그냥 쉬는 건 아니고 기도하면서 영적인 생활 다 이렇게 충만케 하는 그런 꿈을 사실 꿨고, 또 한편에는 신학교 세우고 또 한편에는 선교훈련을 세워서 정근의 애들 더 깊숙한 정것으로 파송하고 그런 비전을 항상 갖고 있었고, 또 제가 늘 얘기했지만 예수 테마 파크 정말 선교 처음 나올 때부터 짓는 게 꿈이었는데 그러려면 땅이 넓어야 되지 않습니까? 20헥타르는 갖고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와, 저 집사님을 통해서 오늘 보여주셨습니다. 여기 이곳을, 이렇게 좋은 곳을, 이렇게 좋은 곳을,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저 바다 위에 나무도 딱 소나무가 저렇게 있네요. 바다 위에 나무가 딱 떠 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저 나무가 딱 바다 위에 이렇게 떠 있는 이 모습들이 너무 아름답고요. 그래서 집사님이, 아니 저는 왜 자꾸 바닷가에 가자고 얘기하는지를 사실 몰랐어요. 아, 이제 건축이 여기 자재도 안 하고 좀 그래서 마음이 안 좋아. 자꾸 바닷가를 가자는 거예요. 근데 그 속 얘기는 안 하시더라고. 근데 지난밤에 14 원주민교회 사모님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거를 이래서 이 땅을 박성민 사님께 다 드리고 싶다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잠깐 시간을 내서 왔는데, 아, 정말 제가 꿈에 그리던 그 모습이 그대로 있습니다. 이 꿈에 그리던 그 모습이 그대로 있어요. 여기에 선교센터를 짓고 성경을 짓고 신학교를 짓고, 여기서 이 바다의 5대양 6대들 향해서 우리 젊은 정글 아이들을 선교훈련 시켜서 파송하고, 우리 또 선교사님들 참 어렵고 힘들게 사시는 분들, 노후 힘드신 분들 이런 곳으로 와서 실버비자 받으면 다 들어올 수 있으니까요. 여기에서 또 하나님 나라를 앙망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참 은퇴 선교사를 위한 실버타운 같은 거를 짓는 건 항상 꿈이었는데, 근데 그런 꿈들을 하나님께서 잊지 않고 들으셔서 우리 또 여기 집사님을 통해서 하나하나 실현시켜 주고 계십니다. 제가 지금 너무 감격이 돼서 말이 안 나오는데요. 아, 정말 감사하고 정말 이 미국 한소망교회 우리 성도들 귀한 헌금 또 그 외에 여러분들 너무나 많죠. 우리 기도를 해주시고 물질 헌신해 주시고 시간을 내서 무릎으로 기도 헌신해 주신 분들 다 하나하나 모여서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알로섬에는 지금 기도원을 지금 세워야 되고요. 여기는 선교센터, 네, 이것을 세우는 꿈을 갖고 올해 더욱더 열심히 한번 달려봅시다. 우리 더욱더 달려봅시다. 여기 정말 제가 정말 세웁니다. 여기 선교센터 반드시 세워서 우리 신학교도 세우고 선교훈련학교 세워서 정말 이 바닷가에서 많은 우리 선교 신학생들이 하나님의 정말 일꾼들이 이곳에서 훈련받고 전 세계를 향해서 퍼져나가는 그런 역사가 반드시 있을 줄 믿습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기도구원을 받은 줄로 믿으라. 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루어질 것을 선포하며 이상 제20초 온주님교회 건축 현장에서 떨어진 바닷가에서 박만성 선교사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